안녕하세요. 농부의 아침입니다. 오늘도 창고에 출근했습니다. 오늘은 오돈차를 이용해서 볏짚을 싣고 언양에 오늘 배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렷! 네, 오늘도 변함없이 일렬 정교로 딱 서가 있습니다. 네, 쉬어! 네, 전부 팔을 다 내리고 있습니다. 들고 있다가 오늘은 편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중간 트랙터를 빼가지고 볏짚을 싣고 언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5톤차 자동사대를 내려서 트랙터를 싣고 집 있는 곳으로 이동해 가지고 집을 볏짚을 싣고 언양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가지를 떼버리고 집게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터치니까 바가지 떼고 달고는 상당히 수월합니다. 바가지를 뺐습니다. 집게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게를 달아서 집게를 레바를 제끼고 네, 레바를 제꼈습니다. 잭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잭도 연결해. 네, 잭도 예, 연결했습니다. 쉽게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5톤차에 트랙터 한번 실어 보겠습니다. 예, 5톤차에 트랙터를 실었습니다. 트랙터 싣고 이동하겠습니다. 예, 여기 있는 볏짚 24개를 이 차에 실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거 24개 실어도 여기 내려왔습니다. 싣고 언양에 갖다 주러 갈 겁니다.
네, 밖까지 다 쳤습니다. 다 치고 이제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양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빠달려. 예, 양산 IC를 지나고 있습니다.
야생 꿀벌 1,800마리의 농산물이 존재하는데요.
여기 양산 IC에 차가 내린다.
그 결과 더듬이와 날개에서 비소나 납 같은 유해물질이 검출됐다고 합니다.
차가 조금 붐비고 있습니다. 화물차들이 지금 뭐 3대, 4대가 붙어가 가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꿀벌 간 의사소통이 어려워지고 면역 기능과 생존력이 떨어집니다.
양산 IC 화물차는 못 내리게 돼 있는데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미세먼지, 말 못하는 동물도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차들이 붙어서 지금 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 예, 양산 IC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저 앞에 내원사 가는 다리가 보이네요. 내원사는 비구니 스님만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옛날 총각때 저희들이 오토바이 타고 여기 참 많이 놀러 왔습니다. 내원사 계곡이 좋아가지고 친구들하고 오토바이 타고 놀러 참 많이 왔었는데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여기 보이면 이 다리를 건너가지고 올라가면 저 앞에 다리, 저기 내원사 가는 다리인데 내원사 계곡이 상당히 좋습니다. 가면 그 비구니 스님들만 계시고 그 계곡 밑에 저희들이 옛날에 놀러 와가지고 여기 참 온 기억이 많이 납니다. 예, 지금 기름은 반 정도 있고 에어 RS 9km/s 있고 온도계도 정상입니다. RPM은 1800rpm, 시속 지금 100km로 달리고 있습니다. 차에는 아무 이상 없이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예, 통도사 톨게이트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지나면 다음은 서울산이지요. 서울산에 내려서 저는 언양 쪽으로 빠져서 가면 됩니다. 예, 서울산 요금손 3,500원이나 하네요. 요금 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농장에서 발을 풀고 짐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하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스키로다로 항상 하차합니다. 주인은 없고 제가 직접 내려주고 그렇게 갑니다. 자, 스키로다로 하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요거 좀 벌려주셔야 돼요.
예, 하차 다 했습니다.
예.
주인께서 계란 먹으라고 계란 주시네요. 네 판 감사히 먹겠습니다. 예, 요렇게 다 내리고 요렇게 해가지고 내려주면 요렇게 소를 먹이겠습니다. 여기 농장입니다. 소들이 여기 송아지도 있고 다 있습니다. 제가 요렇게 내려놓고 갑니다. 이제 예, 짐을 다 내리고 나옵니다. 이쪽 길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여기 저수지도 하나 있고 그런데 이 길이 상당히 좁습니다. 운전하게 나가기가 상당히 번거롭습니다. 오늘은 김해에서 언양까지 집 배달을 한번 와봤습니다. 이상 농부의 아침이었습니다.